안녕하세요 여러분, 폭쉬와겐입니다. 2019년 5월 유비소프트는 고스트리콘 브레이크 포인트를 소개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트레일러와 소개 영상을 토대로 이번 작의 스토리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브레이크 포인트의 세계관은 고스트리콘 와일드랜드의 4년 후인 2023년으로 맞춰져 있습니다. 이번 스토리는 억만장자인 제이스 켈이 소유하고 있는 남태평양의 작은 섬인 오로라에서 시작하게 됩니다. 제이스 켈은 과학기술 면에서 엄청난 천재였고 그 때문에 이 작은 섬은 켈 테크놀로지의 고향이 됩니다. 그의 돈과 머리를 통해 엄청난 것들을 제작했는데요. 예를 들어 섬 전체를 기계들의 본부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 기술력으로 세상을 돕길 바랬습니다. 스켈 테크놀로지는 블루칩 컴퍼니에 속해 있습니다. 이 컴퍼니는 드론과 미국 군사 장비를 개발했는데요. 켈은 오로라 섬을 구입하고 조사, 개발, 그리고 인공기계들과 드론을 제작했습니다. 이 섬은 습지로 발달된 삼림, 눈으로 덮여있는 산, 활발한 활동 중인 화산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몇 년 뒤 켈의 기술력이 점점 발전하면서 자율적으로 개발 생산하였습니다. 만약 이 기술력이 잘못된 곳에 사용된다면 엄청난 재앙이 일어날 것입니다. 부패한 정권과 스켈 테크놀로지가 암살을 시도하게 되고 미국 정부는 이 사태를 막기 위해 조사를 착수하게 됩니다. 고스트리콘의 리더인 노매드는 오로라 섬에 도착하게 되고 그의 팀을 다시 모으게 됩니다. 하지만 정체를 알 수 없는 그룹에게 사냥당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바로 전직 고스트 요원이었던 워커와 그의 군대였습니다. 이 섬은 센티널이라는 민간 군사업체가 워커의 명령에 따라 점령되어 있었습니다. 최첨단 무기들과 장비를 착용하고 드론들을 지휘했습니다. 또한 워커는 그의 팀을 지휘하고 그들 스스로 울브즈라고 칭했습니다. 워커는 노매드와 그의 팀을 표적으로 삼고 무슨 일이 있더라도 그들을 섬에서 제거하길 원했습니다. 미션의 한 부분에서 워커는 왜 악당이 되었는지 그리고 제이스 켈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고스터들은 어떤 지원도 없이 킬링 머신으로 다시 태어난 AI 드론과 울브즈를 상대하며 가장 어려운 사냥을 지내게 됩니다. 여기까지 브레이크 포인트의 스토리 소개였습니다. 이 게임은 2019년 10월 4일에 발매 예정이며 저 또한 플레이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지 궁금합니다. 감사합니다.
We are ghosts. We aren't afraid of death.